에어아시아 앰배서더 박지성과 함께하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됐다! 오, 와!
박지성 선수 처음 본 것도 너무 신기했고 생각보다 그 이벤트가 다양해서 더 좋았고요.
이런 이벤트들을 가끔씩 하면은 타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.
뭐 여기서 주최하는 행사를 통해서 저희가 가는 여행이 조금 더 빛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즐거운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.
어, 저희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드림 이벤트 너무 좋았고요. 저희 예상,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오상진 아나운서랑 박지성 앰배서더님 같이 하셔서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 에어아시아 내에서는 그 태국 내에서도 사십 개 이상 도시를 취항하면서 고객분들과 이러한 그 좋은 정보들과 그리고 좋은 서비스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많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예정입니다. 고객분들과 가-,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페이스북 이벤트나 그리고 저희가 뭐 박지성 ambassador와 함께 진행하는 그런 이벤트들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어, 성원 부탁드립니다.
에어아시아
에어아시아 화이팅!
에어아시아 드림플라이트.
드림플라이트.
사랑합니다.